안녕하세요. 저희는 레크레이션 학과 추리 허니 형준입니다.
소야!
저희가 이번에 정말 재밌는 게임을 발견했는데요. 그건 바로 달려 달려 워프 스피드 게임입니다. 본격적으로 워프 스피드 게임을 알려드리죠. 우선 인트로를 신나게 하고요. 첫 번째 주자가 달려라 워프 7과 같이 랜덤 숫자를 부릅니다. 각 주자는 네 박자 안에서 마음껏 워프를 외칠 수 있습니다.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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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
달려라 워프맨!
워프 워프
워프!
워프 워프
달려라 워프 7!
워프 워프
워프!
워프
워프 워프 워프!
한 턴을 돌면 그 다음 턴은 더 빨리 돌아야 더 재밌습니다.
다른 방식으로 게임할 순 없나요?
물론 가능합니다. 1부터 10까지 빠르게 하는 팀이 승리하는 스피드전이 있습니다. 워프 게임의 기본 동작은 총 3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달리고. 두 번째, 영구 up down.
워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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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프!
세 번째, 워프 워프입니다. 워프 워프 할 때는 반드시 겨드랑이를 몸에 밀착해주세요. 자칫 흥에 겨워 팔을 무리하게 벌렸을 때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. 워프 워프!
이런 씨.
언제 어디서나 전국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워프 스피드 게임 도전하십시오.